양과장이 찾아줄게요. 당신에게 딱 맞는 집 신축빌라 분양이에요. 지금
안녕하세요. 분양하는 양과장입니다. 안산 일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다녀왔는데요. 두 개의 동이 이어져 있는 큰 건물로 내부도 넉넉하고 전 세대가 트여있는 조망을 가진 3룸 빌라였습니다. 100% 내집 주차뿐 아니라 5개 주차도 가능한 곳으로 주차도 정말 편했는데요. 상록수역을 걸어서 이용할 수 있으며 생활권도 잘 갖추어진 집이었습니다. 전화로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상록수역이 걸어서 15분 거리로 전철을 이용하기 쉬웠는데요. 안산 시내로 이동하는 버스 정류장도 인근에 있었습니다. 수인산업도로가 바로 앞에 있어 자차를 이용하기 편했는데요. 1층 필로티 주차장과 5개 주차장을 모두 이용할 수 있어 주차 걱정도 전혀 없었습니다. 인근에는 마트, 은행, 생활상가와 음식점, 행정센터와 체육센터 등 다양한 생활권이 형성되어 있어 오랫동안 거주하기 편한 곳이었는데요. 안산대학교가 옆에 있어 통하기 쉽고 초등학교와 중학교도 가까웠습니다. 두 개의 동이 이어진 크고 튼튼한 건물로 전 세대가 트여있는 조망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6인용 소파를 배치해도 넉넉한 거실과 사용하기 좋은 디귿자 형태의 주방이 있어 생활하기 좋은 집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우아하고 따뜻한 분위기의 3룸 신축 빌라였는데요. 합리적인 분양가와 적은 입주금으로 부담 없는 빌라였습니다. 전화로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꿈꾸는 미래의 집, 양과장 믿고 맡긴다면 행복이 가득한 그곳에 당신을 안내할 거야. 나에게 맞는 신축빌라 모두 찾아줄 수 있어. 양과장에게 전화해. 지금 바로 전화해. 양과장에게 전화해. 지금 바로 전화해. 함께 꿈꾸는 미래의 집, 양과장 믿고 맡긴다면 행복이 가득한 그곳에 당신을 안내할 거야. 나에게 맞는 신축빌라.